22년 9월 23일 밤 10시입니다. 안녕하세요, 공이이사입니다. 사실 이제 비트가 한번 하락이 나왔죠. 그리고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, 어차피 여기서 divergence도 계속 걸려 있었고 그냥 계속 빼기엔 좀 무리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제 반등을 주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한파 나왔고 그 다음 이제 어떻게 나오냐는 건데, 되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이 수렴의 시작점까지는 내려주거든요. 네, 이건 똑같고, 자, 다 반등이 만약 나오게 되면 이제 반등 나오고 나서 빠지겠죠. 네, 이건 일반적인 패턴입니다. 근데 이제 반등을 고점까지 주느냐 고점 전까지 주느냐, 요거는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고점 위까지 주면 이제 이게 불규칙 플랫으로 떨어지는 거고요. 그냥 일반적으로 주게 되면 그냥 이렇게 이 정도 나오고 떨어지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head and shoulder, 네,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요. 보기 따라 다릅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스닥이 이제 개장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나스닥 보시면 종일 뺐어요. 오늘 그 프리장에서 왜 멈췄지? 자, 프리장에서 종일 빼다가 지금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반등이 지금 세게 나오고 있고, 나스닥 좀 이따 볼게요. 지금 나스닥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고, 이제 나스닥 정규장이 곧 개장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정규장 봐야 될 것 같고, 오늘 이벤트는 새벽 3시? 3시인가 3시 반에 또 파월 의장 연설이 있거든요. 파월 연설? 파월이네? 파월 연설. 네. 연설이 있을 예정이니 아마 그 이벤트 맞춰서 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나스닥 반등 꽤 나오고 있죠, 지금. 네.
그래서 나오고 있는데, 지금 나스닥은 여기서 이제 떨어졌었잖아요. 그 떨어진 저점을 깨고 지금 내려온 모습이라서 나스닥은 지금 계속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네, 일봉으로 봐도 지금 저점 깼죠. 여기 깨고 이제 내려오고 있고, 자, 이제 비트도 여기서 반등 주고 어떻게 갈 거냐인데, 크게 문제 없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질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빠질 것 같고, 이제 그러면 손절 라인을 한 요 정도 잡으면 되겠죠. 네. 바로 이쪽에다 잡기에는 이제 불규칙 플랫 같은 패턴이 있어가지고 double top으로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잘 몰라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아마 연설 기점으로 또 무빙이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여기서 바로 뺄 수도 있어요. 이제 바로 빼는 경우도 있는데 되게 여기까지 지금 하락을 줬기 때문에 한번 다시 이렇게 올렸다가 빼는, 네. 이 다음에 이거 뺄 때는 아마 만약에 이 하락이 이 패턴이 맞다면은 장대 음봉으로 길게 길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. 그거 항상 대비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결국은 이 저점을 깬다는 거거든요. 이제 올라갔다 떨어지게 되면 저점을 깨면은 비트가 4시간 봉을 봤을 때 이제 거의 여기 이 double top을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한다는 거잖아요. 얘를 여기서 이제 한번 빠지게 되면 그러면 17,600이거든요. 17,600. 자, 근데 여기서 반등을 기대해서 롱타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롱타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 가능성은 있어요. 여기서부터 15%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진 게 15%거든요. 근데 이렇게 뺐잖아요. 그러면 총 20%가 빠진 거예요. 20%가. 근데 지금 여기 고점부터 12% 조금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. 네. 좀 애매하긴 한데 이제 여기 저점을 깨게 되면 이제 쏟을 수 있거든요. 여기 만약 여기나 이제 여기를 깨게 되면 물량이 쏟아서 내릴 수가 있어요. 네. 그럼 이때는 또한 비트 마이너스 20% 보고 막 alt들 마이너스 29%, 30% 이런 거 볼 수도 있거든요. 항상 주의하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그냥 현금 갖고 있다가 반등 나온 거 다 확인하고 들어가도 되는데, 지금 요 각이 너무 보여가지고, 네. 숏 타려는 사람한테 기회고 롱 타려는 사람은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은 일단 반등을 좀 보고요. 지금 10시니까 파월 연설까지 새벽 3시니까 지금 한 5시간 남았거든요. 그럼 충분히 15분 봉 이렇게 놀다가 올라간다 해도 5시간이면 여기가 3시 반이에요. 여기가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. 이만큼. 네. 아마 그 기점으로 한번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네. 자, 일단 여기까지 보고요. 쏟을 때 이제 장대 음봉으로 떨어질 가능성 높으니까 대응 잘 하시고, 롱 잡으신 분은 손절가 무조건, 스탑 로스 무조건 걸어놔야 됩니다. 네. 패닉 셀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자, 그렇게 하고요. 이따가 새벽에 또 이제 차트 변동 있으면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